그럼 여태까지 탈모에 투자하신 것들 중에선 가장 비싼 걸 투자하신 건가요?
이제 여태까지 제가 뭐 탈모에 관련돼서 쓴 비용보다는 적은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그레이시티 스칼프 대표 알렉스입니다.
예.
의뢰인님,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.
개인 사업자고요. 가발을 착용을 했었는데 유튜브를 통해서 그전 영상들을 보고 좀 자신감이 붙어서 한번 와서 시술을 했습니다. 예.
어떻게 보면은 탈모가 심한 편이었어요. 여기 윗부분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머리가 좀 많이 없었던 상태. 네, 그렇게 된 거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?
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주기적으로 많이 빠졌었어요. 이제 뭐 술도 많이 먹고 뭐 이렇게 규칙적인 생활을 안 하다 보니까 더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어렸을 때부터 빠졌어요.
치료해볼 생각은 안 해보셨어요?
많이 해봤어요. 약도 먹어보고 뭐 이런 뭐 민간요법 뭐 콩 이런 거 뭐부터 해서 다 해봤는데 유전은 어쩔 수 없더라고요.
콩도 먹어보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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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그러고 나서 이제 결국엔 가발 쓰고 다닌 거죠. 근데 지금 가발 벗은 지 얼마나 됐어요?
삭발 전까지는 착용했었죠. 경조사나 뭐 이런 예식장 뭐 이런 데 뭐 갔을 때 착용을 해줘. 모자를 쓰면 또 이제 예의가 아니다 보니까 뭐 그런 부분에서 착용을 계속 했었죠.
아, 그쵸. 눈썹 문신도 했고요. 엠보 기법이랑 그다음 머신 그라데이션 기법 이용해서 콤보 기법으로 이렇게 지금 한 거고요. 눈썹에 대한 만족도는 어떠세요?
여기서 말고 다른 업체에서도 했었는데 많이 좀 여기는 자연스러운 걸 추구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듯 안 한 듯 그런 느낌이 많이 강해서 좋았습니다.
네네. 네. 작업 완성도에 대한 거는
처음에 우려 반으로 왔는데요. 확실히 하고 나서 이제 그런 우려가 그게 많이 없어졌고 삶의 질 그게 많이 생긴 것 같아요.
이거 하고 나서 취미생활이나 그런 일상적인 생활에서 좀 달라진 점이 있나요?
제가 운동하는 걸 좋아해요. 그래서 가발 이런 게 쓸 수가 없잖아요, 운동할 때.
맞아요, 맞아요.
그렇기 때문에 많이 애로사항이 많았는데 지금 이렇게 작업을 하고 나서 많이 편해졌고 사람들도 보기에 좋다고 하고 전혀 티가 안 나니까요. 뭐 이렇게 가까이서 보지 않은 이상 운동할 때는 이 상태, 이 뭐 헤어가 좋은 것 같습니다.
전에 가발 썼던 모습이랑 비교해서 어떤 것 같은지 외적인 모습이.
가발 쓸 때도 좀 약간 속이는 거잖아요. 어떻게 보면 다 오픈은 하지만 아는 사람들한테 말은 하지만 근데 지금은 이제 머리를 다 밀고 제 모든 걸 보여주는 거니까 뭐 그거에 대해서 더 만족을 하고 그 사람한테 100% 믿음을 줄 수 있는 그런 느낌?
네네.
그런 네, 만날 때.
사람을 만날 때. 네, 알겠습니다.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장점으로 작용할 수 있겠네요.
네.
<laughs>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시면 부탁드립니다.
네. 네. 이 영상을 뭐 얼마나 보실지는 뭐 모르겠지만 거의 다 이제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탈모 있는 분들이 보신다고 생각을 해요. 여기까지 오기가 진짜 장벽이 힘든데 오면은 이제 그 장벽도 조금씩 허물어지니까 뭐 그런 거에 대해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.
네.
비용적으로는 좀 들긴 하지만 그 비용만큼 값어치는 하는 것 같습니다. 네.
그럼 여태까지 탈모에 투자하신 것들 중에선 가장 비싼 걸 투자하신 건가요?
이제 여태까지 제가 뭐 탈모에 관련돼서 쓴 비용보다는 적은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한 번에 내는 비용이니까 그 비용은 좀 부담이 되긴 하겠지만 그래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게 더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.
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그동안 고생하셨습니다.
네, 맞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